Stand by your man.
갖고 가.
아, 여기서?
응.
이거 이 집에서 먹은 거 우리 지금 먹은 거?
지금 먹은 거. 응, 여기서.
오, 대박.
내가 한 게 아니라. 응.
어머, 이게 또 뭐야?
와!
어머, 이게 또 뭐야?
와!
어머, 나 좋았다.
어머, 이 귀한 메뉴.
야, 이거 오리지널 메뉴 아니야.
와.
대박. 이거 진짜 전부를 준 거야, 이 언니.
야.
뭐야? 이거. 와, 언니.
야, 이거 뭐야? 어머, 웬일이, 웬일이.
아니, 우리는 보여달라는데 보여주지도 않아.
전국에 계신 도둑들 우리 집에 들어올 필요 없어. 없어, 아무것도. 다 줬어.
다 준 거야.
다 줬어.
진짜 놀랐어.
인사요, 인사요.
대종상 무슨 연기상 받은 줄 알았다. 감사합니다.
인사요, 인사요.
신음처럼 터져 나오네.
냉장에 소감 한마디 듣자. 영자님 이 사랑을 받은 진짜 이거는 한번 보여달라고 했는데도 안
어떤 기분이니? 진짜 우리가 맨날 달라고 졸라 보여주지도 않았어.
아니, 안 보여줄 거예요.
소감 한마디 지금 딱 소감 한마디만 해줘.
아, 우선 너무 너무 진짜 이거는 감사하다는 말씀밖에 드릴 말씀이 없어요.
연예 대상이야?
너무 감사하고
진짜 그 정도 감동인가 봐.
여기 꼭 가서 제가 어떻게 먹었는지 그 감사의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
얘는 진짜 이렇게 있긴 해. 그러니까.